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표 사에서 사원 번호에서 일곱 번째 한 글자가 영이면 정규직, 일이면 계약직, 이면 파견직으로 직종에 이제 표시를 하는 문제인데요. 사용하는 함수는 여러분들이 많이 봤던 이제 찾기 참조 함수 choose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문자 데이터에서 이제 일곱 번째라고 했는 이 그 중간 시작점을 알려주기 때문에 미드 함수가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자, 한번 해볼까요? 자, 는을 쓰고 이제 choose가 들어가는데요. 자, choose 더블 클릭을 하고 choose는 찾기 참조 함수에서 색인 번호에 따라서 지금 이제 값에 적절한 값을 이제 어, 선택하는 건데요. 자, 지금 이제 이 색인 번호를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 이제 방법이 바로 이 미드 함수를 사용하는 겁니다. 미드 괄호 열고 괄호 닫고. 그러면 미드에서 지금 이제 텍스트가 들어가는데 이 문자 데이터 같은 경우는 지금 미드나 left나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문자 함수죠. 그래서 어, 시작 위치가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사원 번호를 일단 먼저 첫 번째 데이터를 찍어줍니다. B의 삼 번. 그럼 여기에서 어, left나 라이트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글자, 마지막 글자라는 것을 단어 자체에서 알 수가 있지만 미드 같은 경우는 반드시 어, 시작 위치를 어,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작 위치는 이제 지문에 보면 일곱 번째라고 주어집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왼쪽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가 있는데요. 이, 일, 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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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영, 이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한 글자만 이제 추출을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추출을 하고 choose로 들어가면 첫 번째 데이터는 이이기 때문에 두 번째 데이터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일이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일이 첫 번째 데이터가 들어가는데요. 아, 여기 보니까 어, 영이라는 데이터가 들어가요. 근데 이 value에는 영이 없어요. 그죠? 그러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 굉장히 막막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더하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영이 나왔을 경우에는 여기 실제적으로 이 value하고 이 인덱스 번호하고는 일치를 해야 되는데 어, 원래 일치하면은 이제 영은 영 번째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게 없으니까 플러스 일이라고 해서 한 칸씩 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영이 나왔을 때는 이제 음, 여러분들이 생각한 것이 정규직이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첫 번째 데이터는 정규직이라고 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데이터가 나오면 계약직이에요. 자, 계약직이라고 씁니다. 계약직. 그리고 세 번째 값이 나오게 되면은 파견직이 됩니다. 그죠? 예, 파견직이 나오고 파견직. 자, 그 다음에 어, 실제적으로 여기 나오는 값이 영, 일, 이, 삼, 사, 어, 여러분들이 보시면요. 영, 그 다음에 어, 일, 이, 그 다음에 여기 값이 나오는 형태가 나오는데요. 그러면 지금 영, 일, 이, 삼까지가 나오니까 여기서 어, 직종으로 표기하시오 라고 돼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버튼 누르면 첫 번째는 이제 일이 더해졌기 때문에 세 번째 데이터인 파견직이 나왔고요. 과연 영이 나왔을 때 어떤 값이 나왔을까 한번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우기 핸들로 밀어버리면은 자, 영인 데이터가 여기 있죠. 그죠? 한국남이라는 사람이 정규직이라는 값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 두 번째 데이터도, 아, 여기 두 번째로 이제 밀렸으니까 계약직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음, 영이 나왔네요. 그죠? 그리고 여기도 영이 나왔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 때는 아, 지금 나오는 색인 번호와 그 다음에 이 그 value 값의 어, 위치는 일치를 해야 되니까 여기 영이라는 값은 없다. 그래서 플러스 일을 해서 일치시켜서 각각의 값을 이제 추출하는 것이 바로 이 문제의 키포인트입니다. 자, 여러분, 음, 실제적으로 choose, 자, 등호를 썼을 때, 그죠? 자, choose를 쓰고, 자, 색인 번호가 들어갑니다. 색인 번호가 나오는데요. 그리고 여기 색인 번호에 따라서 항상 값 일 번, 값 이 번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이렇게 나오는데 값 영이라는 것은 없다는 거죠. 예, 예를 들어서 값 영은 없어요. 영은 없어요. 그래서 어, 색인 번호에다가 음, 색인 번호에다가 플러스 일을 해준 이유가 바로 그 이유입니다. 그래야지만 값 일로 이제 세팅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기억하시면 돼요. 그죠? 요것만 아시면 이 문제가 어, 기존의 choose mid처럼 쓰시면 안 된다는 것만 좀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오늘의 키포인트는 바로 값 영은 없다. 그래서 색인 번호 뒤에다가 플러스 일을 해서 이 일치를 시켜줘야 된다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